나 팅커벨.
오, 되게 빨랐다 언니.
야, 나 팅커벨.
뭐 없어? 나 이거
나 지갑도 안 들고 왔는데. 나 지갑 안 갖고 왔.
나 지갑 있어. <laughs> 진짜로.
진짜로요? 나 돈이 없어요. 진짜로?
이거? 색깔이 안 보여. 아, 하늘색 맞죠?
맞아.
아, 나 바구니가 필요해. 어떡해. 너무 귀여워. 내 발에 맞지 않겠죠? 애기들 swimsuit. 사주고 싶다. 근데 주로 아기가 없어요.
나 이거.
나는 이거. 나 이거 살래. 조나스 투어 갖고 다니다가 뜯어졌습니다. 근데 이거 비닐이라서 찢어지지 않을까?
나는 지금 구경하고 있다. 돈이 안 갖고 와가지고.
언니, 빨리 벗어. 빨리 벗어.
식사할 땐 선글라스, 다닐 땐 이렇게 열어놓고. Can I have your name?
Jenny, Jenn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미아를 찾습니다. 디즈니랜드에서 미아를 찾습니다. 안경, 커다란 안경을 쓰고. 오늘 인상착의가 뭐죠? 기억이 안 나네요. 키가 이렇게 조그만한 아기를 찾습니다.
아기 찾습니다.
미키마우스를 매우 좋아하고요.
네, 디즈니 보면 환장하는.
네, 환장하는.
이게 진짜 어디 가서 있죠? 또는. 민주가
우리 애기가 여기 있었네.
얼마 사는데?
아이고, 울진 않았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우리 애기.
나 이거 사줘.
어? 나 지갑을 안 갖고 왔는데? 지금 네가 날 사줘야 할 판인데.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쇼핑을 좋아하는 우리 선예.
결국 찾았네?
제 남자친구예요.
남자친구가 모자를 떨어졌어요.
남자친구. 오빠 어디 가 있었어? 내가 나 찾았잖아. 이렇게 말랐어. 밥도 못 먹고 헬스케졌네. 오빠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언니, 우리 오빠예요. 언니, 우리 오빠 내가 많이 못 챙겨 먹여줬더니 이렇게 말랐어. 어떡해요. 아, 내 살을 좀 태워줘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나 이거. 나보다 허리가 얇아가지고 그냥 한 줌이야 한 줌이야 한 줌.
그래도 너한테 잘 보인다고 양복은 입었어요.
그러니까. 아유.
양복은 입었어요.
막 갈까 우리 이제? <laughs> 그죠?
남자친구 또 사귀면 돼.
안녕 오빠. 내 다음에 찾으러 올게. 내가 지갑을 꼭 들고 올게. 그때 내 오빠를 데려갈 수 있어. 미안. 내가 요즘 가난해가지고. 안녕 오빠. 오빠 안녕. 마음이 아프다. 자, 이제 쇼핑은 그만하고 이제 선이가 다 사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다 끝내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열심히 준비를, 밥도 먹고 또 먹고 또 준비하고 또 먹고 또 올라가고 그래야죠. 근데 진짜 놀고 가고 싶은데 아깝지만 네, 쇼핑은 이제 그 뒤로 하고 다시 공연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안녕.